우리들의 투니버스.
이거 진짜 오반데? 거미줄?
네. 모기.
왜 자꾸 때려?
어? 야, 모기 있다.
제가 이렇게 갑니다.
아, 전 모기 잡아준
모기다, 모기, 모기, 모기.
와.
죽었다. 나방이. 야, 실패.
내가 언젠간 몽둥이를 가져오겠어.
감독님, 얘 왜 그림자 안 생겨요? 예. 생기네. 옅게 생기는 거였어요. 죄송해요. 아니요, 여기 뒤에서 보면 진짜 안 보여요.
아, 네네네.
알겠습니다.
자, 여기 조명.
쓴웃음 짓는 게 참 어렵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
보여주시겠습니까?
헤헤.
어디가? <laughs> 점점 이렇게 가는 겁니다. 이렇게.
둘 다 찍기 힘든데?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헤라 역을 맡은 김채연입니다. 뭔가 떨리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. 말한 대로야. 그동안 고마웠어. 우리 쿨하게 서로 갈 길 가자.
여기 모기 물릴 것 같아요. 여기 모기 물릴 것 같아요. 큰일 났어요.
좀 있으면 부어오른다 지금.
아니, 근데 찍고 있는데 간질간질거리길래 털 수도 없고.
또 뺄까요?
벌레가 너무 많아요. 다리에 붙어. 시작 전에 요따만한 굼벵이 검정색이 붙어있어.
굼벵이?
쳐내렸죠.
경계. 멍멍 강아지 소리 잘 내는데 찾는 거예요.
진짜요?
해가 떴을 때 보여드릴게요.
주택가.
네. 순대를 깔아요.
주택가라서. 네, 퇴근이요. 그 상태로. 네. 그 상태로 퇴근이요. 그 상태로 퇴근하시면 된대요. <laughs> 가시던 대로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다음에 봐요. 동키라고 해. <laughs> 오, 민망해. <laughs>